늅천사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꼬맹이 꼬맹이 우리는 꼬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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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작아 꼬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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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작아 뚜뚜떼 뿌뿌뿌 테테 뚜뚜빼 뚜뚜뚜빼빼 뚜뚜빼 뚜두뚜뚜빼빼 아아아아 뚜뚜뚜뚜뚜뚜 아아아아. 아 진짜 편집하기 싫다. 아, 편집이란 건 왜 있는 걸까? 편집은 누가 만들었지? 그냥 긴 영상도 좀 봐주면 안 되는 건가? 지피 지피 자파 자파 두비 두비 라바라바 마기고기 두비 두비 붐 붐 붐 붐 지피 지피 짜파 짜파 루비 루비 라바라바 마기고기 두비 두비 붐 붐 붐 붐. 예. 자, 여기 돈이다. 받아라. 예. 돈 받아! 돈 받으라고! 자, 오늘 한번 춤을 춰보겠습니다. 자, 가자! 히야! 화! 자, 자, oh yeah! 자, 이게 춤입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Oh yeah. 오호호. 에이, 예, 예. 슬백. Oh yeah. 끄덕끄덕. Oh yeah. 어깨 춤춤. 예, 어깨 춤춤. Oh yeah. Oh yeah. 마지막 인사. 멋지지? 멋지지? Oh yeah. 이게 바로 내 파워. 스바! 진짜 게임 너무 어려워! 진짜로. 아, 그냥 가야지. 야, 이 새끼야! 저 새끼가? English or Spanish? There could be something in all. Say we gonna be other person. <laughs> 어, 뭐야? 프레디 파즈베어다! 프레디 파즈베어예요! 프레디예요! 프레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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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라. 야, 이 새끼야! 뭐야, 저 새끼? 저 자식이. English or Spanish? You know, there's something in all. Say you gotta be other part. 똑똑똑, 저기요. 문 열으세요. 그그극씨 저기요. 창문을 열었더니 뉴비가 보여. 빨리 열어요. 빨리 열으라고. 빨리 열어. 와. 어디 시게? 죽이미 죽이미 아르가라 오르비 오레가라 모레가라 죽이미 죽이미 아르가라 주리가라 뿌리가라 죽이미 죽이미 오르가라 뿌리가라 마레 마레가라 슈디사 예 뿌르뿌르바 주둘락 죽이미 죽이미 까나라스가라 뿌르가라 노데레 슈디스타 나 주비타. 형아, 나 화장실 불태우고 싶어. 그래, 내가 화장실 불태우게 해줄게. 자, 여기 펑! 자, 안녕하세요. 늅천사TV의 늅천사입니다. 오늘은 한번 춤을 춰볼 거예요. 자, 춤춥시다. 자, 여러분. 삐삐삐리라 뽀삐삐. 아짜 띠띠라 조띠띠. 아, 뽀삐삐라 뽀삐삐. 자, 또 마카레나! 인생은 언제나 고된 법. 너무 슬퍼. 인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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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은 언제나 슬픈 법이야.
언제나 슬퍼. 인생은 언제나 슬픈 법이야. 왜 이리 슬픈 걸까? 인생은 언제나 슬플 수 있는 법. 앞에는 더 화창한 길이 기다리고 있어. 아, 샤! 스키바! 넌 이제 죽은 거야! 너 그동안 날 멍청이로 대했지? 아니, 나 멍청이로 대한 적 없거든? 아니, 너 그래도 꺼져야 돼. 아니, 뭔 개소리야, 그게. 아니, 뭔 소리냐니까? 아니, 왜 날 죽여? 넌 이제 죽어야 돼! 사요나라! 으아! 안녕하세요. 저는 일론 머스크가 아닙니다. 전 그냥 반짝이는 대머리일 뿐이에요. 아, 나 대박인데! 늅천사 얼굴이 너무 못생겼다! What are you running? 왜 달리는 거야? 왜 달리냐 말이야! 인생은 늅천사 얼굴보다 더 나쁘단다. 사실 뻥이야. 인생은 마치 늅천사 얼굴이란다. 빠바라보리 빠바부비 바보베 도리도도 파로로로로리도도도도 비라비오 두두레비 도리 따따라리. 아니, 쟤 늅천사 뭐하고 있는 거야? 모르겠어, 나도. 쟤 뭐하는 거야? 인생은 마치 나폴레옹 같은 법이지. 내 인생을 빠르게 달리고 있으니까. 하. 아니, 쟤 요즘 출연시켜주지도 않으면서. 아, 몰라. 음식을 때문에 그렇대잖아. 아, 진짜. 요즘 인생이란 바로 나폴레옹 같은 법이지. 그래, 내 고양이처럼. 여기 이 의자처럼. 물론 내 고양이는 귀여워. 뚜 뽀빠뿌빼 뚜뚜빠 쭈쭈빠 지금이 지금이 아르라오레비 고레가로 구레바요 지금이 지금이 그르그르바르바르 보리바로 주루바 지금이 지금이 가다그다바르비 고레바르 그르그르 슈팅스타 아우아우아우아 지금이 지금이 가다바르 지금이 주게바로 부리바로 지금이 지금이 가다가다바르 바라바라바라 슈팅스타. 자, 마지막으로 여기 감자튀김을 쏟아볼게요. 저는 아침으로 감자튀김 먹는 걸 좋아해요. 여러분을 위해 차렸으니 한번 먹어보세요. 왜 안 드세요? 왜 안 먹지? 진짜 뭐야? 내가 차려줬는데. 먹지도 않네. 그럼 유빠.